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캐나다에서 공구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보스웰리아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하면서 다시 한번 또 느꼈던 게, 고통을 저만 받는 게 아니라 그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나 고통 여러분들도 똑같이 느끼시고 계시고, 또 저처럼 똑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이 야, 이렇게나 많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뜨겁게 관심들을 주시고 문의를 주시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이렇게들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가 관절에 대한 이런 지식이 옛날부터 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허송세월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도 좀 하면서 기왕에 먹는 거 영양제를 챙겨 먹으면서 우리가 통증에 대한 도움을 좀 받는 게 굉장히 유익한 거구나를 다시 한번 또 느꼈어요. 제가 오늘 한방병원에 다녀왔어요. 이제 무릎이 안 무너지잖아요. 그러면 온갖 온몸에 있는 관절이 다 이상한 증세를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보이고 있어요. 뭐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그러다가 이제 발가락까지 아프고, 뭐 발바닥 아픈 거는 초기 증세부터 나타나니까 우리가 또 그렇고 이래요. 그리고 봄이라서 이제 날씨가 풀렸잖아요. 가벼운 보행은 하루에 게으리 하지 마시고 하루에 아무리 못해도 20분에서 30분 정도는 꾸준하게 해주는 게, 제가 해보니까 이 다리에 힘을 좀 더 주고 또 발목도 보호하면서 또 무릎 관절의 통증을 조금 더 완화하는데 보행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병원에 가서 이제 파스를 또 이렇게 받아가지고 오고 물리치료를 오늘 잠깐 받고 왔습니다. 캐나다에서 공구 진행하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닥터 조인트라고 연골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관절 기능 회복을 위해서 특별히 개발된 프리미엄 관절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관절을 재생시키거나 내가 지금 아픈 관절을 다시 되돌아오게 하는 데 도움이 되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말 그대로 영양보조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품질의 상어 연골이 또 들어있으면서 콜라겐과 히알루론산과 글루코사민 이런 것들이 관절 건강에 필수 영양소가 이제 그런 성분들이 최적의 배합으로 이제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관절하고 연골하고 강력하게 좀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연구 결과에 보면은 영양제를 먹었을 때 관절을 재생시키거나 또 좋아지게 하거나 이러지는 않는데요. 근데 진짜 여기 중요한 사실이 있거든요.
보조제를 복용했던 분들이랑 보조제를 복용하지 않았던 분들하고의 차이점은 확실히 있다. 통증을 조절하는데 보조제를 복용하신 분들이 굉장히 유리하다. 이런 결과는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관절이 무너져서 무릎이 이제 관절이 시작되고 나면 우리가 다 느껴봤잖아요. 염증을 일으켜서 물이 차서 그 통증에 대한 공포스러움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보조제를 먹고 안 먹고의 차이는 통증이 그만큼 조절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집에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방에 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게 돼도 관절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앉아 있을 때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나의 발바닥을 좀 주물러 주면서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면서 또 이 발바닥이 굉장히 굳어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굉장히 요 발바닥이 정말 아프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하거나 다른 기기를 이용해서 발바닥을 조물조물조물조물 이렇게 해주시면서 혈액이 좀 돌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요. 그리고 집에 있을 때 이렇게 방바닥에 이렇게 앉아 계시면 여러분들 아마 저랑 똑같이 느끼실 텐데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 이 오금 있잖아요. 요 오금이 다리를 쭉 폈을 때 바닥에 닿지 않고 여기가 굳으면 이렇게 떠 있어요. 이렇게 떠 있으면서 얘를 내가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하면 엄청 여기가 당기면서 통증이 굉장히 유발되면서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놔두시면 이렇게 구부러진 채로 근육이 굳어버리는 거예요. 여기도 굉장히 아프면서. 그래서 항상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서는 이 오금도 꼭꼭꼭꼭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풀어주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이거 진짜 중요하고 강제로 이거를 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루에 조금 조금 조금씩 일상생활 속에서 스트레칭을 하면 큰 도움이 되거든요. 저도 이렇게 이제 방에 이렇게 앉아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그냥 앉아 있지 않고 저도 다리가 힘이 없어서 그냥은 얘가 안 들려요. 이 정도로 들리지 않거든요. 허벅지를 붙들고 다리를 쭉 펴면서 발가락은 나를 향해서 꺾으면서 스트레칭을 이렇게 해주세요. 10번 정도 세시고 내려놓고 또 들어서 10번 정도 하고 내리고 또 들어서 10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정도를 하시고 내리고, 이거를 하루에 이런 식으로 하면서 20회씩 양쪽을 돌아가면서 해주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뒷근육이 다 당기면서 다리가 이제 펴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렇게 바닥을 닿아도 여기가 당기지 않거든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해서 저도 이제 항상 자고 일어나면 발목도 쭉 한번 스트레칭 해주고 발가락도 해주면서 다리를 쭉 펴서 이렇게, 또 반대편도 다리를 내 쪽으로 향하게 발가락은 발 뒤꿈치를 들어서 쭉 펴서 이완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이거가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런데 정말 진짜 진짜 중요하고, 오금이 많이 저린 분들은 이거 10번 이렇게 10번 세알리기도 힘들 정도로 처음에 그러거든요. 그래도 참고 천천히 조금씩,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렇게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있을 때 사실은 무릎이 여기가 아픈 게 아니라 양쪽 여기가 아프거든요. 여기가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여기를 소파에 앉아 있을 때는 여기 만지시면 홈이 있어요. 쏙 들어간 곳이 있거든요. 여기를 양쪽을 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 꾹 한 번 눌러주시고 꾹 눌러주신 다음에 다리를 한번 쭉 펴서 또 풀어주고, 그리고 또 꾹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이렇게 누르시면서 아픈 곳을 꼭 꼭 눌러서 풀어주신 다음에 다리를 한번 쭉 펴고, 이러면은 이 혈액이 쭉 돌면서 여기 뒷근육이 쫙 당기면서 이게 풀어지거든요. 나중에는 다리를 이렇게 쭉 펴도 여기가 아프지 않고 다 풀어져서 이렇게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매일 해야 된다는 거죠. 한 일주일 정도를 안 하면 여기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여기가 또 굳는 상태가 생겨요. 그 정도로 우리 무릎의 상태가 현재 이렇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잔 스트레칭은 살살살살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도움을 받았던 거는요, 발뒤꿈치 드는 거였거든요. 발뒤꿈치를 팔을 쭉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발뒤꿈치를 동시에 같이 배에 힘을 주시면서 쭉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이러면 전신이 풀어지면서 발 뒤꿈치가 쭉 되면 발 뒤에 뒤 근육이 쭉 당겨지면서 이게 발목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허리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관절이 아프신 분들 풀어주는데도 되게 까치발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처음에 까치발 할 때는 20번 하기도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50회 정도는 그냥 끄떡없이 이렇게 하고 하루에 왔다 갔다 하면서 까치발을 수시로 수시로 서서 이렇게 50회, 50회, 50회 나중에는 이렇게 하니까 일상생활에서 다리에 힘도 생기고 허리도 좋아지고 발목도 힘이 생기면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통증이 조금 더 줄어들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우리가 보스웰리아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몸을 스트레칭 시키고 살살 주물러 주면서 풀어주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날씨가 이렇게 풀렸으니까 물론 미세먼지도 있지만 나가셔서 보행을 하시는 게 한 20분 정도를 햇빛을 보면서 보행을 이렇게 하시는 거에 관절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보스웰리아도 챙겨 드시면서 또 무릎 관절의 건강에 도움도 받으시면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저희가 캐나다 보스웰리아는 6개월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저희가 가져오게 된 거예요. 국내에서 저희가 이걸 먹으려면 일단 금액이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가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데 어떤 또 약간의 걸림돌이 또 되고 이렇습니다. 보스웰리아는 저희가 지금 공고를 진행하지만 앞으로 1년 정도 있어야 또 얘가 물량이 있어야 저희가 국내에 또 가져와서 할인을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캐나다인들이 사랑하는 닥터 조인트 보스웰리아 드시고요. 연골 건강하게 우리가 노년을 조금 통증에서 조금 도움받는 그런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년분이에요. 1년분이고 360정이 들어있고 하루에 한 알 먹는 거고요. 유통기한은 2028년도까지입니다. 금액은 저희가 항공으로 오는데 해외 배송료 없이 국내 배송료만 5,000원이 붙고요. 금액은 22만 5천원입니다. 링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현금 결제, 카드 결제 다 가능하지만 문자로 주문을 주셔야 돼요. 여기 밑에 보시면 자막에 제 핸드폰 번호가 나가거든요. 그쪽으로 문자 주시면 상세하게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보스웰리아 드시고요. 무릎 건강하게 사셔요. 감사합니다.